안녕하세요. 예.
그러면 저는 일 가면 제주도 같이 만나요.
예. 만나야지. 예. 갈게. 예. 이것도 따고래.
그래.
아, 이것도 다 한국 교육받는 거구나. 같이.
네, 같이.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그 야자를 어디서 팔지?
이 야자거든. 이 야자다. 그거 말고. 역동 거 아홉 배. 한 개 사고 우리 하나만 씻고.
야자가 큰 거보다도 그 작은 게 여기 맛있거든요. 예.
예, 따라요. 아마.
8000
아.
7000ទេបាទឥឡូវ ដូរវាក្រ ខែក្តៅ
짱어. 자. 옛날에 두 개 사면 7,000 리였는데 얘 좀 이 야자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걸로 말아.
뚫렸다. 지금 집사람 친구 교육받고 있거든요. 잠깐 점심시간에 가서 얼굴 보려고 갑니다. 제가 김밥 좀 사가지고 그렇게 가려고요.
딸다 맛있네. 큰 거는 원래 이 정도.
됐다.
양 거는 그 5줄.
5줄 사면 된다. 사달라는 건 아닌데 그냥 저희가 이제 사가려고요. 포장을 이거 한 개씩 잘 해놨네.
네, 한 개.
여기 자주 옵니다. 저희 동서 계절 근로자 때문에 한번 왔고, 얼마 전에는 또 저희 처남 때 시험 친다고 또 한번 왔고. 들어가도 되나?
김밥 뭐
오늘은 공휴일이라 사람은 많이 없네요. 오늘 시험 치는 날도 아니고. 우리 집사람 친구인데 시험 합격한 지 한 1년 정도 됐는데 요번에 한국 가게 됐습니다. 아, 나이가 좀 있는데 이번에 가면은 <laughs> 결혼 언제 하냐? <laughs> 근데. 안녕하세요. 예. 그래, 가자.
아,
예. 아니야, 나는 안 먹는다. 이거 나중에 가져가서 친구들, 아니, 우리는 괜찮다. 너 밥 먹어, 내 옆에. 내가 안 줄게. 얘기, 아니, 그냥 드세요, 드세요. 네. 제가 가는 회사를 이렇게 봤거든요. 보니까 제주도 서귀포 식품회사더라고요. 예, 제조업 신청했기 때문에 일반 농장은 아닙니다. 농장은 아니고 식품회사 중에서도 이렇게 좀 규모가 좀 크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제조업은 한국에서 여자들 잘 안 뽑잖아요.
식품회사 같은 데는 아무래도 또 여자가 또 필요한 경우도 있고 하니까 잘 됐네요. 보니까 제조업 신청해 놔니까 좀 시간 조금 걸리긴 걸렸는데 여기서 교육 끝나면 거의 바로 한국으로 출발할 겁니다. 여기서 이제 교육 받는 거는 한국 이제 문화에 대해서 캄보디아하고 다른 문화 있지 않습니까? 그거 교육 받아요. 분리수거하는 거라든지 교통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교육을 이제 또 받습니다. 뭐 이거는 뭐 절차는 아주 전부 뭐 투명하게 다 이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라 그냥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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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제가 앉아 있으면은 밥 잘 안 넘어가겠죠. <laughs> 응. 그냥 물어 물어 일단 물어. 금방 오늘 안에는 다 먹어야 돼. 내일은 먹으면 안 된다.
아이.
일단 가면 3년, 5년.
네.
그럼 결혼은?
어, <laughs> 언제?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
네.
내 친구는 못 먹잖아. 다 한국 가는 사람들 모양인데. 예, 결정난 사람들이잖아요. 여기는 전부 다. 뒤에서 다 가. 와이프 친구는 여기 가는 사람 중에 조금 나이가 좀 있는 편이거든요. 기본 이제 3년 계약으로 갑니다. 3년 계약으로 가서 보통 이제 연장을 하거든요. 회사에서 일을 잘하면은 1년 10개월이죠. 그러니까 총 4년 10개월을 일을 할 수 있죠. 다 먹었어요. 물 사올게, 물. 장사하나? 오늘 장사 안 하네. 아, 물 안 판다. 지금 장사 안 한다.
កៅទៅហើយ
제주도 가서 만나면 되지 뭐.
ចង់ បែកគ្នាទេ
다우꼬레이, 제주도, 쭈프크니어 뭐 못 만나?
네.
어? 어.
네. គេហើយដូចយើងបាន
여기는 이제 한국 가시는 분들은 이제 전부 기숙사 생활하면서 이제 교육을 받고 있어요.
비행기 서울 갔다가 제주도 얼마요?
예. 아, 근데 제주도에 사람들 많이 와요.
네.
많이 오면은 비행기 비싸고, 겨울에, 겨울
រី
네.
알아요? 춥다, 홀로나.
ខែរងា
네, 네, 네.
예, 겨울에는 또 안 비싸고, 다 달라.
어, 사람 있으면 비싸요.
비싸고 사람 없으면은 안 비싸요. 예, 예, 그렇게
아,
ចាំ មានដាក់ដោយសារវា
생각합니다.
네, 이걸로 볼래?
អត់ទេខ្លាចពាក់ឯង ទៅថា
안 바빠요.
네.
일 없어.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나는.
네, 잘 먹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는 일 가면 제주도 같이 만나요.
예. 만나야지.
<laughs>
예. 갈게. 예.
그냥 그 다
그 여기 쓰레기통에 버리고 주라. 저, 아우.
បង
선생님 한국 사람도 있어요.
아, 여기에. 아, 그렇구나.
តាមមកគេ
다시 그거 오늘 안에 다 먹어야 된다. 아, 저녁, 예.
កាត់ ហើយដល់នេះ
아, 이쁘다. 이 시설이,
우리 처음 들었다.
아.
우리 여기서 헤어질까?
그래, 여기서 헤어지자. 여기도 한국 가네. 여기도 따 꼬래.
그래.
아, 여기도 다 한국 교육받는 거구나.
얘부터 보세요,
아, 한딱 같이 피운 거.
같이.
네, 같이.
아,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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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잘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예.
좀 네.
예, 예.
근데 영어에 좀 좋아지게.
<laughs> 일하는데 뭐, 골로 갈 건 없지만, 그래도 좋은 데 가는 게 아무래도 안 낫겠습니까? 근데 보니까 괜찮아 보입니다. 아, 나 저 파인애플 좀 사가자. 아, 음료수 한 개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까 물을 안 팔아가지고. 나 콜라 한 개 몰란다, 그냥. 있냐? 그 작은 거.
응,
작은 게 낫다. 그거 먹나? 자주 오네, 우리. <laughs> 좀 있으면은 뭐, 또 봐야 되는데. 편한 쌤피잖아. 그래, 내가 그때 한국 간단 말이야. 못 보겠네.
나는
자, 자기는 다 왔다.
더지.
덥자. 응. 뭐 사왔다. 뭐, 튀김 사왔다. 아, 엄마 주려고. 어.